안녕하세요. 민병진의 바다낚시의 민병진입니다. 그 마라도의 최남단이라고는 얘기는 듣고 왔는데 여기가 장시덕이라는 포인트입니다. 지금부터 이제 그 벵에돔 낚시를 시작할 텐데, 제일 먼저 와가지고 본 것은 조류를 살짝 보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아니면 거의 섰거나, 물속 조류를 본 게 아니라 표면 조류만 제가 본 거예요. 근데 이게 표면 조류를 이렇게 싹 볼 때는 뭘 보냐면, 우리가 조류의 방향을 지금 여기가 고뿌리가 있어 가지고 딱 고뿌리 치고 나갈 때 이 바다 표면의 그 무늬가 이렇게 짝짝짝짝짝짝 이렇게 짜집기 하듯이 좁게 생기는 게 있고, 또 이렇게 좁게 가다가 넓게 가고 이렇게 갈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무늬의 변화가 있는 곳이 뭔가의 그 본류대 비슷한 것이 흘러나가거든요. 이게 바로 저 부분이 그런 현상이에요. 이게 저는 지금 뭐냐면 저 앞을 노려보고 잡어가 많으면 그 본류대 안쪽까지 던지는 그런 낚시를 그 구사해 보려고 합니다. 채비는 낚시대는 그 NS의 알바트로스 1.5대 5m, 그리고 원줄은 1.3인데 목줄은 1.5 정도로 해서 아침이니까 채비를 세팅했습니다. 릴은 뭐 항상 쓰는 2500번, 찌는 요번에는 민병진의 제로제로를 쓰는데 약간의 부력이 있어 가지고 금방 이렇게 딱 들어가 가지고 쑥 가라앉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가라앉는 그런 스타일로 스타트를 해 보겠어요. 찌 수심은 한 발 반 정도. 지금 겨울인데도 수온이 좋아 가지고 그 긴꼬리가 좀 뜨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지금은 뭐냐면 긴꼬리 바늘 아와세짜 다메지나라는 일본 말인데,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챔질을 하면 안 되는 벵에돔 바늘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서 물고기가 딱 끌고 가는데 찌도 들어가고 막 들어가고 초리도 막 끌려가요. 그래도 챔질을 하면 안 돼요. 그 물고기 중량이 걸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가볍게 드는 그런 낚시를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바닷물이 이렇게 하면 이 홈통을 팍팍 때리거든요. 그 홈통에다가 그 밑밥을 딱 때려버리면은 이 홈통에 부딪히는 이 파도가 세게 부딪힐수록 여기서부터 밑밥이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것이 연출이 돼요. 그래서 그 연출된 상태를 이용해서 저는 저쪽을 한번 노려보려고요. 지금 아침 일찍이 돼가지고 아직까지는 잡어들이 움직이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때 이제 큰 녀석들이 좀 움직여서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그걸 한번 일단 이용을 해 보겠어요. 이제 해가 뜨네요. 수평선에서 빨갛게 지금 올라옵니다. 일단은 한 15m 정도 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밑밥은 아침이니까 하나 정도, 두 개 정도를 던져보고 흐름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 거예요. 오자마자 막 툭툭 쳤거든요. 칩니다, 칩니다. 치는데 이 바늘이 한 가지 그런 게 있어요. 딱 쳐가지고 물고 가면 되는데 이게 어떤 녀석이 지금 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이 정도 탄력이 왔는데 물지는 않고 미끼만 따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있네요. 나쁘지 않은데요. 반응이 벌써부터 오니까. 역시 조류는 처음에 보듯이 그 왼쪽에서 지금 오른쪽으로 서서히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입질은 있습니다. 입질은 있는데 아까는 너무 오른쪽으로 했으니까 이번에 살짝 왼쪽으로 꺾어 가지고 왼쪽부터 공략을 한번 해보겠어요. 어우, 찌는 이제 뭐 거의 떨어진 위치는 확인이 되는데 찌 형태 칼라는 태양을 갖다 딱 받아버리니까 역광이 돼버려서 잘 안 보여요. 하나, 둘, 세 개 던졌거든요. 지금 그 아침에 그 낚시를 하든 오후에 낚시를 하든 자기가 던지는 밑밥 횟수는 좀 기억을 해줘야 돼요. 왜냐면은 세 번 던졌을 때 입질을 받았냐, 다섯 번 던졌을 때 입질을 받았냐, 요런 게 있거든요. 지금은 이제 세 번을 던져 봤습니다. 근데 세 번을 던져서 입질 받아 보면은 그 다음부터 세 번으로 가고, 세 번을 받아서 안 되면은 네 번을 던져보고, 네 번이 안 되면은 다섯 번이 던져보고. 근데 생각보다 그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물속도가 있네요. 이 갯바위 찌낚시는 조류하고 같이 놀면서, 이게 바다는요 항상 조류가 일정하지가 않아요. 뭐라도 조금씩 틀립니다. 그러면서 그 조류 나가는 속도에 지금 원줄을 지금 풀어주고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요.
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은 한참 나가다 보면은 옆 사람이 또 날리는 거하고 엉킬 수도 있어요. 그쪽에서 던지는 것이 내 찌의 위로 넘어오겠다 하면은 그거를 좀 치워주는 그런 매너도 좀 있어야 됩니다. 찌는 대략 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. 저는 찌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초리대에서 원줄이 뻗쳐나가는 거 있죠. 그 방향을 가지고 이제 살펴보는 거죠. 까딱 잘못하면 이거 엉키겠는데요. 이거 빼줘야겠는데요. 두 번 캐스팅이 지금 아무것도 없는 빈작으로 들을 것 같습니다. 저분이 저쪽으로 던졌기 때문에 일단은 빼줘야 될 것 같아요. 좀 더 높은 데다가 해가지고, 조류 빨라요. 조류 빠릅니다. 생각보다. 그리고 이 낚시를 하다가 보면 이제 찌를 잡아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찌를 위치가 이 릴 위치 정도 높이가 되게끔 조정을 해가지고 살짝 들어가지고 찌가 앞으로 오면 찌 바로 밑을 딱 잡고 낚싯대 숙이면서 그냥 줄을 이렇게 살짝 놓아버리면 손에 가서 딱 걸려요. 그리고 나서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감고 그러면은 채비 끼기가 딱 좋아요. 이런 작은 동작도 자기의 습성에 맞추게끔 익혀놓으면 좋습니다. 이 바늘은 미끼 끼기가 조금 상그러워요. 이 바늘이 안으로 꼬부라져 있어 가지고 약간의 요령이 필요해요. 사이드에서 좀 집어넣어 줘야 돼요. 사이드에서요. 이렇게 미끼를 낄 때 이렇게 사이드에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러면 완벽하게 이제 들어가는데, 이게 옥리에다가 미늘이 없어요. 그러면 항상 이 크릴을 만지면 크릴 물이 손에 묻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저같이 타올을 옆에다 이렇게 해 놓으면은 양손을 이렇게 닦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매끈하게. 아, 그나저나 이거 물 속도가 장난이 아니거든요. 이번에는 한 5번을.
이런 낚시는 이제 투제로는 조금 가라앉거든요. 이게 찌가 안 보이는 거죠. 이게 감각으로 하는 건데, 이러다가 이제 탁 물면은 우두두두두두 하고 치고 나가요. 이게 또 그 마라도 낚시의 그 특징인데, 긴 꼬리가 많다 하니까 가는 줄로 긴 꼬리를 낚으려 그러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그 이 바늘 흘러갑니다. 흘러갑니다. 치고 나가줘야 되는데 집중력이거든요.